할렐루야.
아멘.
오늘 주일 아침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역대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통해 유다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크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로 말미암아 낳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로 말미암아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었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그에게 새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인하여 그가 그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생산이 멈추었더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때 이스마엘 족속, 족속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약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은닉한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에게 팔고 우리 손을 그에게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골육이니라 하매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창세기서 사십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유다가 아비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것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다.
아멘.
내가 그의 몸을 담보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 그를 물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창세기서 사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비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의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